하나님께서 오늘 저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서 십팔 장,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돌아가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을게요. 너희는 전에 일어난 일을 기억하지 마라. 과거의 일을 생각하지 마라. 다 같이 들짐승들도 내게 감사할 것이며 이리와 타조도 그리할 것이다. 이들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은 백성이다. 그들이 나를 찬양할 것이다. 아멘. 어, 유다 민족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면 열방을 향한 제사장 민족으로 잘 살아갈 수 있는 민족이었는데 하나님을 불순종하고 우방, 우상 숭배 속에 빠져들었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을 떠나버리고 하나님을 무시했기 때문에 그들을 향해서 무서운 징계와 심판이 주어졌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로하라고 메시지를 주고 계시는데 그 메시지를 보는 두, 두 번째 주가 되었습니다. 아, 특새를 하는 동안 여러분에게 동일한 위로와 회복이 아, 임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회복이 있을지어다, 아, 위로가 있을지어다. 아, 경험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 다른 사람에게 설명할 이, 이, 뭐 거리가 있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냥 내가 하나님을 만나는 뜨거운 체험이 있는 특대 두 번째 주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면서 어, 굉장히 이상한 말씀을 하시는데 십팔 절 말씀 다시 한번 볼게요. 너희는 전에 일어난 일을 기억하지 마라. 과거의 일을 생각하지 마라. 무엇을 기억하지 말라는 것인가? 어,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에 나와 있는 말씀을 기억하지 말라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냐? 이런 말씀이죠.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백성을 위해 바다에 길을 내고 거센 물결 사이에 길을 만들었다. 내가 전차와 말들을 물리치고 용맹스러운 군대를 모두 쳐서 이겼다. 그들이 쓰러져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고 꺼져가는 불꽃처럼 쓰러지고 말았다. 무슨 얘기예요? 옛날 출애굽을 했을 때 홍해 바다를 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너게 하시고 그 똑같은 길을 건너오던 용맹스러운 이집트의 군사들을 어떻게 물 가운데로 쓸어버리시고 용맹스러운 군사들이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했는지 그것을 기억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상하지 않아요? 구약 곳곳을 보면 하나님께서 도전하고 격려하시고 요구하시는 것은 뭐냐면 너는 그 사건을 기억하라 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너는 그 출애굽 사건을 잊으면 안 된다.
독수리가 새끼 독수리를 날개에다 실어 나르듯이 어떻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했는지 너희는 잊으면 안 된다. 절대로 기억해야 된다 라고 말씀하시는 장면이 구구절절 등장을 하는데, 왜 어, 멸망한 유다 백성들에게는, 포로로 잡혀간 백성들에게는 그들이 앞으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올 것이다 라는 이 말씀을 주시면서 어, 내가 너희 조상들을 홍해에서 홍해를 가르고 인도해 왔듯이 너희를 내가 여기로 인도해 올 것이다 라고 얘기하지 않고 오히려 정반대로 어, 이전 것을 이전 일어, 이전에 일어났던 일들을 기억하지 마라, 과거의 일을 기억하지 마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을까? 너무 이상하지 않나요? 그런데 앞뒤 문맥을 봐도 분명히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고 있는 말씀은 그 과거에 행했던 홍해의 위대한 사건, 바다가 갈라지고 그 갈라졌던 바다 바닥이 마른 땅, 마른 땅처럼 되어서 그들이 그것을 건넜던 사건, 그리고 이스라엘, 이스라엘을 쫓던 이집트 사람들이 홍해에서 수장되어 버렸던 사건을, 그 과거의 일을 기억하지 말고 그 과거의 일을 생각하지 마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걸까요? 어, 왜냐하면 그 이유를 십팔 절에 내가 너희의 내, 전에는 십구 절에 보라 내가 이제 새 일을 시작하겠다. 이미 그 일이 나타나고 있는데 너희는 알지 못하겠느냐라고 하는 말씀 가운데 나타나 있죠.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고 계시기 때문에 사막에 길을 내고 메마른 광야에 강을 내는 하나님의 역사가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출애굽 사건에 보여주었던 그 사건보다 더 큰 능력의 사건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과거, 과거의 시간 사건에 연연하지 말고 하나님의 다가올 사건을 기대하라 라고 하는 말씀을 하나님께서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새벽에 이런 말씀, 이 말씀을 좀 몇 가지로 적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 먼저는 여러분이 이전에 경험했던 은혜보다 더 큰 은혜를 사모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출애굽이라고 하는 사건이 이스라엘에서 가장 강력한 사건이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거를 잊어버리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삶 속에 여태까지 있었던 사건 중에서 가장 강력한 사건은 뭐예요? 있죠? 여러분이 이 새벽에 여기 나와 있는 이유가 있다고요. 다른 사람은 잠을 자는데 나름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확신을 갖고 내 마음이 뜨거워지는 사건들이 있다고요. 누가 잠자는 아, 나를 아내가 깨우든지 남편이 깨우든지 해서 데리고 나오지 않은 상황이라면, 여기에 내 의지대로 나와 있는 상황이라면 내가 만나는 하나님이 있단 말이죠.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고 계시냐면 그 하나님은 과거로 흘려보내라 라는 거예요. 과거로 흘려보내라. 새롭게 경험할 하나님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큰 은혜를 경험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내 인생에 있어서 집안의 어, 지각의 변동이 있는 것도 은혜가 되지만 그 너무 큰 은혜 때문에 또 다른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는 오히려 걸림돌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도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출애굽이라고 하는 사건이 너무 파워풀한 사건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히려 그 사건이 그들에게 영적인 교만으로 만들어가는 사건으로 되어 있었어요. 먼저 다 자기 자신을 다른 민족보다 대단한 사람들로 생각하고 업신여기는 교만이 있었고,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를 기대하지 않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민족이야 라고 하는 어, 태만이 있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를 기대하지 않는 교만, 영적인 태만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홍해를 건넜다, 우리는 보통 사람들이 아니다, 이런 마음은 금세 교만으로 빠지게 되어 있죠. 실제로 지금은 그들은 그들의 나라가 곤경에 빠져 있고 패망으로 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새로운 은혜를 갈망하지 않았던 이유는 그들이 홍해를 가르고 나왔던 민족이라는 그 과거에 대한 집착 때문이었어요. 그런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과거의 일을 기억하지 말라. 과거의 은혜가 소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과거의 은혜 때문에 다가올 은혜를 놓칠 수 있다면 차라리 과거의 은혜를 잃어버리고 새롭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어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날마다 새로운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날마다 새로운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아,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하지 아니하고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크심이라. 나라가 망한 가운데서 예레미야 애가는 주의 은혜는 매일 새롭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경험한 과거의 큰 은혜, 은사가 터져나온 날, 비전을 본 날, 환상을 본 날, 하나님의 터치를 받고 기도가 터졌던 날, 여러분 그것이 여러분들에게 소중하지만 그거를 붙들고 그거를 다시 이 재, 재카피하려고 복사하려고 재활용하려고 하는 것 때문에 다가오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지 못하는 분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제가 신학교를 졸업하기 전에 어, 교회 탐방을 하면서 목사님들을 어, 인터뷰하고 숙제를 하고 있었습니다. 어, 제가 방문했던 교회 중에 하나가 어, 새롭게 은혜롭게 어, 성전을 짓고 젊은이들을 전도하는 교회였는데, 흑인 교회였는데 어, 교회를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교회가 백 년 정도 된 교회였는데 굉장히 유명하던 어, 흑인 목사님이 목회를 시작하시고 교회가 엄청나게 부흥을 했다가 완전히 바닥까지 떨어진 상태에서 어떤 젊은 목사님이 오셔서 목회를 하시게 되었습니다. 어, 이분이 왔더니 다 옛날 영광의 이 환상과 추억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로 가득했다는 거예요, 교회가요.
어, 그 최절정기의 목회를 인도했던 분은 그분의 설교를 시애틀 타임스에서 기사화로 해서 매주 내줄 만큼 탁월한 설교자였다고 합니다. 어, 저도 그 설교를 어렵게 하나 구해서 들어보았는데 정말 이게 물이 흐르듯이 강이 흘러가듯이 어, 흑인 설교들이 굉장히 파워풀하거든요. 어, 그냥 앉아서 들을 수 없을 만큼 사람들이 막 강대상 앞으로 뛰쳐나와서 서서 춤추고 어, 이 열광할 만큼 흑인들 설교들이 굉장히 파워풀하고 흑인 교회들이 너무 은혜스러운데 어, 이 사람들이 그 설교의 추억에 사로잡혀서 다른 목사님이 오면 어, 일 년, 이 년을 버티지 못하고 다 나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항상 회의를 하거나 사람들이 얘기를 할 때 옛날에는 이라는 얘기를 했다는 거죠. 옛날에는 우리는 옛날에는 우리는 육천 명씩 칠천 명씩 모여서 예배를 드렸어요. 옛날에는 우리 교회 예배당에 들어오기 위해서 사람들이 삼십 분씩 전에 줄을 서 있었어요. 옛날에는 광고를 하지 않아도 교회 많이 왔어요. 옛날에는 목사님이 설교를 하면 십 분이 되지 않아서 사람들이 일어나서 뛰기 시작하고 춤을 추기 시작하고, 근데 요즘은 안 그래요. 옛날에는 이라는 얘기를 가지고 십 년이 넘도록 교회가 바닥을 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젊은 목사님이 어, 목사님 자제인데 남부에서 온 자제, 목사님인데 올라오셔서 그 교회를 맡고 이런 얘기를 했대요. 우리는 이제 우리의 다, 단어장 가운데서 옛날에는 옛날에는 예전에는 이라는 말을 지워버립니다. 그리고 우리는 오늘부터 앞으로는 in the future, 나, 앞으로는 어떤 일이 있을 것인지 얘기하기 시작하겠습니다. 사람들이 말을 안 듣더래요. 그래서 사람들이 예전에 하면 스탑! 그만하십시오 라고 얘기했대요. 그리고 그것을 바꾸는데 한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시간이 걸렸대요. 그리고 제가 그 예배를 참석했을 때는 그 젊은 목사님이 강대상에 올라오자 나이 드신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열광하기 시작합니다. 아직 세, 설교 시작하기 안 하는데, 그리고 사람들이 외치더라고요. 뭐라고 외치냐면 Today! 하나님 오늘 역사하십시오 외치는 거예요. God, I want you today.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을 오늘 원합니다 라고 막 춤추고 있는 거예요. 목사님께서 올라오셔서 성경을 열면 사람들이 외치는 거예요. Today! 아, 서울드림교회도 그렇게 되면 좋겠어요. 오늘 하나님 내가 받은 은혜, 어제 받은 은혜 말고 하나님 오늘 부어주신 은혜, 그 은혜를 부어주십시오. 사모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전 거를 잊어보십시오. 그러면 새로운 은혜를 사모할 수 있는 여러분의 마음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이전에 부어주신 것을 감사하되 하나님 그거보다 더 뜨거운 은혜, 영광스러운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더 강렬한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여러분 그렇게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기도가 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기대하세요?
과거처럼 기도 한번 해보기 원하세요? 아니요. 과거보다 더 잘 기도하셔야죠. 여러분, 무엇을 원하고 기도하고 계세요? 은사를 원하세요? 그럼 받으셔야죠. 열정을 원하세요? 그럼 받으셔야죠. 새로운 방향을 원하세요? 그럼 받으셔야죠. 회복을 원하세요? 받으셔야죠. 이전에 경험했던 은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새롭게 부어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받을 수 있어야죠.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니까. 그것을 위해서 기도할 것입니다. 어저께 다섯 명의 선교사를 파송했습니다. 어, 한남에서는 두 명의 목사님, 송파에서는 세 명의 평신도를 파송하고 이제 이번 주 돌아오는 주에는 바꿔서 파송 예배를 갖게 됩니다. 제가 너무 많이 울어가지고 아 이게 참 아, 제가 좀 감정이 풍성한 사람이라 아, 근데 돌아보니까 교인을 한 명도 만나지 못했던 교회 개척 준비 시간 동안 신, 신도배 목사님과 제가 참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 그 중에 하나가 언젠가는 우리가 양육하고 우리가 사랑했던 성도들이 편안한 자리를 놓고 선교지로 떠나가는 일이 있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저희 가운데 있던 또 평신도들이 나가는 건 또 다른 것 같아요. 어, 목사님들이야 이미 헌신한 사람들이니까 그렇다고 치고 어, 평신도들이 이렇게 나가는 것을 볼 때 어, 마음이 뭉클하더라고요. 저는 믿음이 부족해서 선교지 못 나간 사람인데 아, 저보다 더 큰 믿음을 가진 평신도들이 우리와 함께 있다라고 생각하니까 어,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새 일을 행하고 계세요. 여러분, 아, 놓치시면 안 돼요. 버스 타고 기다리는데 버스 왔는데 나만 못하면 바본 거잖아요. 그럼 지금 은혜, 은혜가 임하고 있어요. 우리 공동체에, 서울 드림교회에 그냥 하나님께서 새로운 일들을 행하고 계세요. 제 마음속에도, 신목사님 마음속에도, 여러분의 마음속에도 하나님께서 새 일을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뒤를 보시면 안 돼요. 쟁기를 들고 뒤를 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않아요. 앞을 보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은혜를 바라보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먹고 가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 말씀을 또 다르게도 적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에 일어났던 일을 기억하지 마라. 과거의 일을 생각하지 마라. 이 이사야서에 등장하고 있는 이 말씀은 과거에 일어났던 출애굽 사건보다 더 위대한 사건이 나타날 것이다. 너는 출애굽 사건들에게 사건에게 연연하지 말고 새로운 영광의 은혜를 기대하라 라고 하는 말씀이 되기도 하지만, 저는 이 말씀을 과거의 실수를 기억하지 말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격려의 말씀으로도 적용해 볼 수 있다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마귀의 가장 큰 무기는 송사입니다. 우리의 과거를 파헤쳐서 우리의 과거를 우리에게 다 고에 바쳐가지고 우리의 귀에게, 귀에게 쏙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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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를 해서 우리를 무가치하게 만들고 우리를 무기력하게 만드는 것이 마귀의 송사작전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건망증이 심합니다. 맞죠? 죄를 져놓고 몽땅 잊어버립니다. 근데 우리의 죄를 메모장에다 꼭 기록을 해놓고 시간이 날 때마다 우리에게 생각나게 하는 존재가 있습니다.
성령님이신가요? 여러분, 성령님께서 우리의 죄를 기억하게 하시면 어떤 증거가 나타나면 마음이 찢어지고 무거워지기 시작합니다. 견딜 수가 없어집니다. 눈물이 흐르고 애통하고 회개하게 됩니다. 그 성령님께서 우리의 길을, 기, 죄를 기억하게 하시면 우리가 자유로워진다는 게 증, 증거입니다. 근데 마귀가 메모장을 펼쳐놓고 우리의 죄를 기억나게 하기 시작하면 우리가 지극히 무가치하게 느껴지고 무기력하게 느껴진다는 것이죠. 잊어버린 일들을 다 생각하게 놓고 마음을 뒤집어 버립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 욕을 합니다. 우리의 과거를 들춰냅니다. 우리의 무력감을, 우리에게 무력감을 가져다주고 죄책감을 주고 자책감을 갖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를 과거에 묶이지 않게 하시는 것입니다. 과거의 실수에 묶이지 않게 하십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과거를 지우는 하나님의 능력의 지우개입니다. 그리스도의 보혈은 우리를 깨끗하게 씻어주셨습니다. 동에서 서가 먼 것처럼, 하늘과 땅이 먼 것처럼 우리의 죄와 우리의 현재는 멀어졌습니다. 복음의 기쁜 소식은 우리가 과거의 죄악으로부터 자유로워졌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그것이 자유로워졌다면 우리의 노력이 조금 부족하면 다시 그 죄악된 근성들이 살아날 수 있지만 우리의 죄악된, 죄악됨은, 우리의 죄성은 그리스도의 보혈로 십자가의 능력으로 깨끗하게 용서함을 받았기 때문에 누가 가서 송사를 해도 하나님께서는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어, 나 그거 기억하지 못하는데, 생각이 안 나는데 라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보혈이 우리를 그렇게 깨끗하게 씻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과거를 돌아보지, 돌아보지 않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사망과 죽음의 법에서 성령과 생명의 법으로 옮겨졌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고 과거의 죄악에 붙들려 있지 않고 과거의 죄악 때문에 울지 않고 그 죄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앞에 드렸다면 용서를 입은 사람답게, 속죄함을 입은 사람답게, 구속함을 입은 사람답게 당당하게 주 앞에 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과거를 돌아보지 말라. 과거의 실수 때문에, 과거의 죄악 때문에 괴로워하지 말라. 내가 그것을 위해서 죽었나라. 오늘 여러분들은 기도할 때 이런 시간을 갖게 될 것입니다. 제가 시키는 대로 따라오셔야 되는데요. 아, 여러분 마음속에, 영혼 속에 남아있는 마귀가 남겨놓은 자책감과 죄책감의 잔재들이 다 없어지도록 저희들이 기도할 것입니다. 오늘 이 기도가 끝나면 여러분은 이제 앞으로 여러분 가운데 들려오는 어, 소리, 여러분의 과거를 들춰내고 여러분이 잘못됐다고 얘기하고 이런 소리들이 마귀, 마, 여러분을 향한 마귀의 송사라는 것을 깨닫고 다음부터는 여러분은 대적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더러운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하나님의 은혜를 부정케 하는 미혹의 영들은 예수님의 이름을 명하노니 물러갈지어다. 아, 자, 십구 절 말씀도 한번 볼게요. 십구 절 말씀 볼까요? 시작.
계속해서 읽을게요. 들짐승들도 내게 감사할 것이며 이리와 타조 그리할 것이다. 이들은 내가 나를 위하여서 지은 백성이다. 자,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라라고 하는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께서 새 일을 시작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을 사건을 말하고 있는 것인데, 그들의 회복의 완성을 준비하고 계시는 것인데, 우리는 그 말씀을 우리의 삶 속으로 가지고 들어와서 이렇게 하나님에게 묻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내 안에서도 새로운 일을 시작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과거의 사슬을, 사슬을 쓸어버, 끊어버리고 여러분 안에서 새로운 사건을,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원하십니까? 마음껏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내 안에 이러한 새로운 역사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 안에서도 새 일을 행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에서도 새 일을 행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교회에서도 새 일을 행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와 민족 가운데도 새 일을 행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기대합니다. 소망합니다. 원합니다. 하나님, 새 일이 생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여러분, 하나님을 향해서 눈을 뜨는 새벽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보려면 영안이 열려야 됩니다. 영적인 눈이 열려야 됩니다. 이게 이상한 것이 아니고요. 굉장히 간단, 단순한 겁니다. 어, 짚어내는 이, 이 눈이 열려야 되는 것입니다. The ministry of noticing, 이렇게 notice하는, 관심을 주는, 찝어낼 수 있고 찾아낼 수 있는 사역을 시작하는 눈이 필요한 겁니다. 그게 있으면 하나님께서 새 일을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지난주에 어느 젊은 청년과 함께 기도, 잠깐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희 딸 나이의 청년이었습니다. 스무 살, 꽃다운 나이, 대학교 이 학년입니다. 남들이 가기 힘들어하는 좋은 명문대학교에 다니고 있는 저희 교회 teens 춘시 아이입니다. 추천서를 한 장 내미는데 저는 이게 무슨 추천서인가라고 보니까 선교서, 선교사 추천서였습니다. 어, 왜 선교사를 나가려고 물어보니까 일 년 단기 선교사를 나갔는데, 목사님, 제가 teens 때, 어렸을 때 내 이십 대의 첫 열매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이십 대의 마지막 열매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제가 아, 그렇게 하려고요. 생글생글 웃으면서 아, 얘기를 하는데 목사인 제가 부끄러워졌습니다. 아, 어디를 가려고? 네, 이집트에 일 년 동안 단기 선교를 나가려고요. 여러분, 이집트가 좀 위험한 건 아시죠? 모슬렘권에서 아, 꼭 이집트여야 돼? 네, 무슬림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싶어서요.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고 계십니다.
옛날 같으면 이렇게 하고 생각하고 말았을 것 같아요. 아, 얘 믿음 되게 좋네. 어떻게 키우셨어요? 너무 훌륭하시네요. 부모님들에게 얘기하고 끝났을 것 같습니다. 근데 영적인 눈이 열리면 이 일이 그의 일이 아니라 우리 일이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은혜가 부글부글 끓어오고 있습니다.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부글부글 끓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와서 앉아있는 분 중에 새벽 다섯 시 반에 여기 와서 졸지 않고 저를 이렇게 초롱초롱 눈으로 보고 있다. 이게 기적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목사님 이런 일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렇습니다. 여기서 부글부글 끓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그것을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여호와께서 새로운 일을 행하고 계시다는 것, 우리 주위에서 여러분 안에서 하고 있다는 것을 보기 시작하면 여러분의 마음은 흥분으로 들뜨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 새 일을 기대하면서 기도하는 새벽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영의 열리기, 눈이 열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영, 영안이 열리면, 여러분에게 영적인 눈이 생기면 사막의 길을 내시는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고, 광야에 강을 만드시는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고, 이리와 타조조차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일들을 보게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노래를 주셔서 새로운 찬양을 하게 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기도의 자리로 함께 나아갑시다. 오랫동안 앉아 계시는데 한번 일어나시겠어요? 마지막 날에 찬양할까요? 예. 자, 우리 찬양하기 전에 몸 좀 깨우시고요. 기도 열심히 해야 하니까. 저도 땀 흘리고 기도하는데 여러분도 땀 흘리고 기도하셔야 돼요. 아, 열심히 부르짖으시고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주기 원하는 은혜를 꼭 체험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 앞에 힘차게 찬양하며 나아갑시다.